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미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크리오스 올트레인이라는 자전거인데요. 같이 한번 들여다볼까요? 단수는 10단이며 시마노 데오레 등급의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크랭크는 라이트 프로 크랭크로 되어 있으며 53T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앞, 뒤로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속 레버는 시마노 데오레 등급이 들어가 있으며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프로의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는 슈발베 빅 애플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허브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프로 허브로 sealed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 훨씬 라쳇 소리도 좋고 구름성도 우수합니다. 한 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부분 부분마다 라이트 프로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경량 파츠가 사용됐기 때문에 무게가 12kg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또한 에어서스인 만큼 승차감도 우수합니다. 탑승 신장은 150 초반부터 190 초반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무게 제한은 110kg입니다. 제일 중요한 판매가이죠. 판매가는 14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호였습니다.